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의 신입사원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SM7 2.3 SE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메리트가 정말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가격부터 설명해 드리면 300만원 아닙니다. 200만원대 아닙니다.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특가 상품 180만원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많이들 물어보실 텐데요. 아, 180만원이면 내부 옵션 없는 거 아니야? 혹은 사고차 아닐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사고차 아닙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내부 옵션 또한 블랙박스에 내비게이션까지 달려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상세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2006년식 16만 킬로, 가격은 180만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본네트 부분 보시면 살짝 미세한 요 기스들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대가 낮기 때문에 요 정도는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휠 상태 또한 살짝의 생활 기스만 있을 뿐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사이드 미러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 깨진 부분이나 기스난 부분 일절 없고요. 전 차주분께서 또 이렇게 V35라고 엠블럼을 하나 달아놓으셨는데 이 부분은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열 도어, 2열 도어, 뒷부분 휀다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180만원대 이 정도 외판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은 차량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한 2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휠 상태 또한 앞타이어와 동일하게, <clears throat> 앞부분과 동일하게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더 꼼꼼하게 차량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제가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하부 서스펜션 상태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을 이렇게 3회 정도 눌러주시면 확실히 빠르게 원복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네, 제가 이렇게 강하게 누르는데도 바로 돌아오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2열 도어, 1열 도어, 운전석 앞 휀다 부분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면 기스난 부분이나 깨진 부분 하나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또 내부는 어떨지, 내부 시트 상태는 어떨지 한번 저랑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이 있는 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뭐 어디 찢어지거나 오염이 있거나 그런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도 보시면 손이 많이 가는 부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여기는 살짝 손톱 자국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시트 상태 또한 운전자분들이 이제 많이 닿는 부분이죠. 여기만 조금 생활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자, 이렇게 SM7 차량 외관이랑 시트 상태 확인해 보셨을 텐데요. 또 안쪽에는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저랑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SM7 차량에 탑승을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조명도 또 이렇게 LED식으로 튜닝을 해놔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차량 큰 메리트가 있는 게 차키가 두 개라는 점, 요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는 이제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걸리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RPM이 튄다던가 엔진 눈금이 왔다 갔다 거린다던가 그런 거 일절 없고요. 경고등 또한 없습니다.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운전석 오토 윈도우 잘 내려가고 잘 닫히고요. 조수석 그리고 2열까지 잘 내려가고 잘 올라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좌측에 오토 라이트 기능, 오토 라이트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자, 센터 fascia 쪽 보시면 확실히 연식 대비 뭐 많이 버튼들 사용을 하시는데 까짐 현상들이 굉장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디오 버튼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를 별로 올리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사운드가 풍부하게 들린다는 거. 그리고 밑쪽으로 보시면 이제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이렇게 달려 있고 우드 포인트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미션을 변속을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차량 튕긴다던가 뭐 차가 울컥한다던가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미션 상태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컵홀더, 그리고 한 가지 또 아쉬운 게 확실히 연식이 있다 보니 이렇게 콘솔 박스 위쪽 가죽 부분이 살짝 차주분이 이렇게 많이들 하셨겠죠. 살짝 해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안쪽은 또 2단으로 이렇게 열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앞쪽에 이제 하이패스 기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또 자동차의 심장이죠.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SM7 차량 엔진룸 개방해 봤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노킹 소리 그리고 벨트 튀는 소리 등은 전혀 나지 않았고요. 확실히 관리 잘 된 차량이다 보니 엔진룸 안쪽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SM7 차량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가격대 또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가격 180만 원에 빠른 판매가 예상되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깨끗한 중고차 그리고 좋은 매물들 깨끗한 가격으로 많이 가지고 올 테니 항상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신입사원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